黙れ。
학교를 떠난 타미야는 얼굴과 신분을 바꾼 후 출산을 하게 됩니다.
얼굴
그녀는 시장에 당선된 히로카와라는 개체와 접촉하게 되었고 타미야는 히로카와의 경제적, 정치적 지원을 받는 대신 종족의 발전에 힘쓰고 있었습니다.
히로카와라는 접촉하게
오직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집단이 형성되기도 힘들고 서로 협력도 거의 하지 않는 기생생물과 달리 인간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리고 타인의 이익을 위해 서로 협력해 집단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들이 기생생물과 싸우게 된다면 집단화가 어려운 기생생물은 인간에게 질 확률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게 됩니다.
이기적인 집단이 서로 기생 인간은 그리고 서로 협력해 인간들이 집단화가 인간에게 매우
처음에는 본능에 따라 인간을 먹어치우고 방해가 되면 전부 죽여왔던 타미야는 인간처럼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확보하게 되었고 인간에 대해 공부하고 인간과 공생하는 방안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인간을 인간처럼 필요한 인간에
이러한 방안의 일환으로 타미야는 종족의 집단화를 히로카와에게 제안하고 실험 차원에서 인간 아기를 양육하고 타 종족끼리 공생하는 사례인 신이치를 추가적으로 조사하게 됩니다.
타미야는 히로카와에게 실험 인간 타 추가적으로
시마다의 실패를 본받아 기생생물이 아닌 인간 탐정에게 의뢰해 신이치를 감시하도록 계획을 변경하게 됩니다.
기생생물이 인간 신이치를 계획을
신이치는 카나가 살해당한 폐가에서 슬픔을 느끼지 못하는 자신을 자책하던 와중 탐정이 자신을 몰래 감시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슬픔을 자책하던 탐정이 감시하는
일방적으로 감시당하는 것은 불리하다고 생각한 미기는 탐정을 찾아 죽이려고 했지만 신이치의 강한 반대로 인해 그를 설득하는 식으로 노선을 틀게 됩니다.
불리하다고 탐정을 죽이려고 신이치의 그를 노선을
삼류 탐정이었던 쿠라모리는 간단히 납치당하게 되고 신이치는 자신이 겪은 모든 일을 털어놓게 됩니다.
간단히 신이치는 털어놓게 신이치를 끼어들지 미기의 쿠라모리는
이야기를 들어 신이치를 이해하고 끼어들지 말라는 미기의 반협박 반설득에 쿠라모리는 손을 완전히 떼게 되었습니다. 탐정이 실패한 것을 눈치챈 타미야는 과거 카페에서 정보를 교환했던 것처럼 대학 옥상에서 다시 정보를 교환하자고 요청하게 됩니다.
눈치챈 정보를 요청하게
人間たちとの共存を考えていかなければならない。
타미야는 식인이 아닌 인간과 공존하는 식으로 방침을 바꾸었다고 말하지만 어머니를 잃고 학교 친구들이 학살당하고 카나를 죽인 기생 생물을 용서할 수 없었던 신이치는 바뀐 방침을 믿지 않았습니다.
용서할 믿지
전과 너무 달라진 신이치의 모습, 기생 생물에 대한 극심한 증오, 신이치의 어머니가 사망한 정보를 조합해 타미야는 신이치의 어머니가 기생 생물에게 살해당한 것인지 물어보게 됩니다.
기생
타미야에게 트라우마가 자극당한 신이치는 학교 친구들의 시체를 목격했을 때처럼 호흡이 가빠지고 흥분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인간에 대한 지속적인 탐구로 인해 기생생물이 거의 가지지 못한 기쁨이라는 감정을 최근에 습득하게 되어 거울 앞에서 미친듯이 웃은 적이 있었던 타미야는 자신의 추측대로 어머니를 잃어 괴로워하는 신이치를 웃는 얼굴로 조롱하게 됩니다.
기생생물이 기쁨이라는 최근에 거울 자신의 어머니를 괴로워하는 웃는
분노한 신이치는 지금 당장 타미야를 죽이려고 하지만 그녀는 강해진 신이치를 상대로 이길 수 없으니 자신의 아이를 방패로 삼을 수밖에 없다며 신이치를 또 다시 조롱하게 됩니다.
그녀는 이길 수 자신의 신이치를
옥상에 제3자가 난입한 덕에 상황은 무마되었고 신이치는 도망치듯이 자리를 뜨게 됩니다. 흥분 상태에서 몇 초 만에 진정될 수 있었던 전과 달리 시간이 지나도 신이치는 좀처럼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몇
전철역까지 미친듯이 뛰어간 신이치는 이제서야 진정하게 되었고 역 근처의 점쟁이에게 공짜로 점을 보게 됩니다.
이제서야 공짜로
あなた今、
胸に穴が開いてるでしょ。
どうしてそれを。
점쟁이는 가슴에 구멍이 났다고 표현할 정도로 극심한 슬픔을 느끼게 된 신이치의 과거에 제대로 마주해야 한다는 조언을 하게 됩니다.
あなたの胸に穴を開けた相手にもう一度会うの。会って話して何もかもすっきりさせることよ。
하지만 기생생물에 가까워지고 있었던 신이치는 어머니의 죽음을 제대로 슬퍼하지 못해 어머니와 관련된 이야기만 들어도 큰 고통을 느끼는 것을 자각하지 못한 신이치는 비유적인 의미에서 가슴에 구멍을 낸 어머니를 생각하는 것 대신 물리적으로 가슴에 구멍을 내 기생생물을 떠올리며 미소를 짓습니다.
その相手なら殺したよ。
시간이 지나 신이치는 카나를 죽인 기생생물을 복수한 것에 이어 히로카와의 집단에 소속되었던 기생생물마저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히로카와를 비롯한 대다수의 기생생물은 동족을 죽이는 신이치와 기생생물에 대해 알아버린 탐정을 암살해야 한다고 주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타미야는 동족과 공생하는 신이치가 인간과 공생할 미래를 점칠 귀중한 샘플이라는 이유로 유일하게 암살을 반대했지만 결국 둘을 죽이는 것이 결정되고 맙니다. 인간을 얕보고 인간에 대해 배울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는 대다수의 기생생물과 달리 인간의 큰 흥미를 느끼고 동족을 죽인 신이치의 암살을 반대하고 인간의 아기를 아직도 처분하지 않고 계속 키우고 있는 타미야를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개체가 있었습니다. 쿠사노라는 이름을 가진 이 개체는 타미야가 인간에게 호의적이고 대다수의 생각과 반대되는 생각을 가졌다는 이유로 그녀를 위험한 존재로 판단하게 되고 그녀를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리더인 히로카와에게 어떠한 보고도 없이 타미야의 린치에 동조할 동족과 함께 그녀의 자택 근처로 이동하게 됩니다. 세 명에게 둘러싸인 타미야는 감격에 빠지게 됩니다. 그토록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며 인간에서 먼 존재였던 자신의 동족들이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었던 자신의 동족들이 공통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서로 협력해 집단의 이물이자 괴짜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인간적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 자신만을 위해 협력도 없이 혼자 살아가던 기생생물들은 히로카와로 인해 인간들처럼 집단, 사회생활을 하게 되고 타인과 비교를 통해 자신을 더 확실하게 인식하고 각자의 개성과 가치관이 강화된 것이었습니다.
3人いれば勝てると思ったのか。
타미야는 자신의 신체의 일부를 타 개체가 기생한 신체에 침입시켜 내부에서 파괴하거나 신체 자체를 조종해 서로 싸우게 만듭니다. 그와 동시에 자신의 본체를 쫓는 쿠사노에게 도망가며 신이치를 조롱하는 것을 즐겼던 과거처럼 길거리에서 만난 커플에게 장난을 치는 인간적인 모습과 여유까지 보여주고
頭の中は空っぽだよ。
기생생물이 내는 파장을 역이용해 쿠사노를 기습하는 등 높은 지능을 바탕으로 한 전략으로 3명을 완전히 압도하게 됩니다.
自分はどこから来てどこへ行くのかなんて人間みたいに考えたことはあるか。
집에 돌아간 타미야는 전투를 하는 사이에 탐정이 아기를 납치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신이치는 미기의 임기응변과 운이 따라준 덕분에 자신을 죽이러 온 암살자를 상대로 도망칠 수 있었지만 쿠라모리는 담배를 사러 간 사이에 가족이 살해당하고 탐정 사무소는 폭파당해 모든 자료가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탐정으로서의 커리어도 사랑하는 가족도 모두 잃어버린 쿠라모리는 타미야에 대한 복수를 다짐하게 되었고 동족들과 싸우러 간 사이에 아기를 납치한 것이었습니다. 자신도 잘 설명할 수 없었지만 아기를 죽게 만들고 싶지 않았던 타미야는 탐정에게 아기를 되찾고 바로 신이치에게 넘겨주겠다고 결정하게 됩니다. 아기를 계속 양육하다 조직 내에서 제2의 쿠사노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인간을 얕보며 식인을 하는 다른 동족들에게 아기를 맡길 수 없다는 점, 자신이 아는 인간은 아기를 납치한 탐정을 제외하면 신이치밖에 없다는 점, 과거 아기를 실험에 사용하거나 잡아먹겠다고 말하자 신이치가 크게 분노하거나 자신에게 조롱받아 죽여버리겠다고 말할 정도로 분노했던 신이치가 아기를 방패로 삼는다고 말하자 바로 진정되었을 만큼 아기를 소중하게 여기는 신이치는 그녀의 최선의 선택이었습니다. 탐정이 남긴 메시지대로 다음날 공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これまで生きてきた幸せの大きさが、全てを失った悲しみの大きさがわかるか、お前らに。
가족을 잃은 자신처럼 아기를 죽여 타미야에게 복수하려던 쿠라모리였지만 평범한 인간의 아기를 차마 죽일 수 없었고 타미야에게 죽게 됩니다. 하지만 쿠라모리는 아기를 납치하기 직전 미기와 신이치에 대한 것을 제외한 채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적은 노트를 경찰에 넘겼기 때문에 경관들은 공원에서 타미야를 찾고 있었습니다. 타미야와 신이치가 공원에서 만난 직후 경관들은 아기를 들고 있는 타미야를 의심하게 됩니다. 죽어가는 쿠라모리의 진술과 아기에게 묻은 쿠라모리의 피로 인해 그녀가 타미야라는 것에 확신이 든 히라마 형사는 권총을 꺼내게 됩니다.
全ての責任は私が負う。
やめてください。何をするんです。
平間さん。
お見事、正解よ。
撃て撃て。
기생생물이라는 것이 확인된 만큼 경관들은 일제히 사격을 개시하게 되었지만 타미야는 이상하게도 반격하지 않았습니다. 신체의 신경을 조종하는 기생생물인 만큼 통각을 차단해 고통을 느끼지 못하고 혈액을 잃어 신체 기능이 저하돼도 뼈, 근육, 장기 등의 신체 기관이 물리적으로 크게 손상되지 않는 이상 신체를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었던 타미야는 촉수로 경관을 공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경화된 자신의 세포로 아이를 보호하는 것을 우선시하게 됩니다. 개인 화기 중에서 위력이 가장 약한 권총탄이라고 하더라도 신체의 데미지가 축적되어 신체 기능이 크게 저하된 타미야는 신이치에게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待て新一、ここで逃げられては困る。どうすれお前を、お前という人間の心を。
신이치를 멈추기 위한 방법을 떠올리던 타미야는 어제 있었던 일을 회상하게 됩니다. 히로카와가 보낸 암살자로 인해 신이치와 신이치의 아버지 모두 집을 비운 사이 타미야는 조사를 위해 신이치 자택에 침입하게 됩니다. 신이치의 자택에서 행복해 보이던 모자의 사진을 보고 집 앞에서 사토미와 만나게 됩니다. 암살자가 나타나 학교에서 무단으로 조퇴한 이후로 며칠간 그 어떠한 소식도 듣지 못했던 사토미는 신이치를 매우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心配なのね、彼のことが。羨ましい。
타 기생 생물과 달리 인간에 대해 공부하고 인간 사회의 구성원으로 활동하고 자신만을 위해 사는 동족들과 달리 자신에게 아무런 이득도 줄 수 없는 아이를 양육하게 된 타미야는 동족들이 가지지 못한 감정이 개화될 정도로 인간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신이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를 걱정하는 사토미의 마음을 부럽다고 표현할 정도로 타미야는 타인을 위한 마음, 이타성과 타인을 좋아하는 마음, 사랑이 개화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토미가 신이치를 걱정하는 것처럼 자신 또한 아이를 걱정하는 마음에 탐정을 죽이고 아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보다 아이의 목숨을 중요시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이치의 어머니를 조롱할 때 매우 크게 분노했던 신이치를 떠올린 타미야는 자신의 아이가 자기에게 소중한 존재인 것처럼 아이 또한 어머니가 매우 소중한 존재인 것을 알게 됩니다.
新一。母さん。
사진에서 본 어머니의 얼굴로 타미야는 신이치의 마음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やめやめやめ、少年に当たってしまう。様子が変だ。
ずっと考えていた。私は何のためにこの世に生まれてきたのかと。
타 기생생물처럼 그저 살아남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닌 자신이 살아갈 이유, 삶의 의미를 찾고 있었던 타미야는 인간처럼 기쁨, 이타성, 사랑이 개화되었고 그녀의 아이는 타미야가 존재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당초 계획했던 것처럼 아이를 신이치에게 넘겨준 타미야는 신이치에게 감사 인사까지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미야는 자신의 아이를 지키는 어머니로 소중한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인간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를 잃어 자신의 품속에서 우는 아기를 본 신이치는 잃어버린 자신의 어머니를 떠올리게 됩니다. 어머니를 떠올릴 때마다 극심한 슬픔을 느끼지만 슬픔을 느끼지 못하는 지금의 신이치는 슬픔 대신 가슴에 큰 통증을 느끼게 되었기 때문에 그저 통증을 불러일으키는 어머니를 의도적으로 잊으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총격을 다 맞아준 타미야의 행동은 사랑하는 아들을 지키기 위해 화상에 아랑곳하지 않고 냄비를 잡았던 자신의 어머니를 연상시키게 되었고 신이치를 붙잡기 위해 얼굴을 변형한 타미야로 인해 신이치는 잊고 있었던 어머니의 얼굴을 수개월 만에 다시 볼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제대로 마주해야 한다는 점쟁이의 말처럼 정신적으로도 물리적으로도 어머니와 제대로 마주하게 된 신이치는 지금까지 잊고 있었던 어머니의 사랑에 자신을 그 무엇보다 사랑한 어머니를 잃어 가슴에 구멍이 날 정도로 슬프다는 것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가슴에 묵혀있었던 슬픔이라는 감정을 타미야의 행동으로 인해 해소할 수 있었고 신이치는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고 타인의 죽음에 슬퍼할 수 있는 인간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시내에서 우연히 본 신이치를 쫓아 공원까지 따라온 사토미는 과거에 자신이 좋아하던 인간적인 신이치와 재회하게 됩니다.
帰ってきたの。
涙が。
일본 정부는 기생 생물의 존재를 알게 되었지만 인간으로 위장하는 괴물이 있다고 공표하면 큰 혼란을 야기할 것을 염려해 섣불리 움직이지 못하고 정보를 수집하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히로카와가 기생생물을 집단화시키게 되었고 그가 거점으로 삼은 시청에 다수의 기생생물이 포진되어 있다는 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경찰의 대테러 특수부대 사트 소속의 야마기시를 필두로 한 기동대가 편성되어 시청에 잠복한 기생생물을 전부 사살하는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기생생물을 쉽게 사살할 수 있는 무기와 기생생물인지 인간인지 구분할 수 있는 수단, 이 두 가지가 작전의 핵심 요소였습니다. 야마기시는 권총에 피격돼도 거의 피해를 받지 못하는 기생생물 본체가 아닌 신체의 가장 핵심적인 신체기관, 심장을 파괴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장을 완전히 파괴하기 위한 무기로 관통력과 사거리가 떨어지는 대신 높은 파괴력을 가진 샷건, 그 중에서도 자동 연발 사격이 가능한 AA-12 shotgun을 선택하게 됩니다. 기생생물을 식별하는 수단으로 인간의 DNA를 감지하는 센서, 기생생물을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연쇄 살인범 우라가미, 그리고 여러 기생생물 사건에 휘말려 기생생물을 근거리에서 관찰한 경험이 있는 신이치를 안전한 후방에 투입하게 됩니다. 야마기시의 전략대로 기생생물들은 제대로 된 반격도 못한 채 죽게 됩니다. 하지만 시청 내에서 생긴 혼란을 틈타 히로카와를 포함한 몇몇 기생생물들이 시청 안으로 도주하고 아군의 오발 사격으로 센서가 고장나게 되었습니다. 야마기시는 어쩔 수 없이 우라가미와 동행하며 육안으로 기생생물을 식별한 후 사살하는 식으로 작전을 변경하게 됩니다. 시청 안으로 도주한 기생생물끼리 협력해 대원들과 싸운다면 그나마 승산이 있었을 테지만 자신의 목숨을 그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기생생물들은 각자 도망가다 모두 각계 격파 당하고 맙니다. 궁지에 몰린 히로카와는 자신에게 총구를 겨눈 인간들에게 열변을 토하게 됩니다.
人間の数をすぐにも減らさねばならんということに、殺人よりもゴミの垂れ流しの方がはるかに重罪だということに。
지구 생태계의 정점에 도달한 인간은 환경을 파괴하고 수많은 생명을 죽이는 살인마, 지구를 좀먹는 기생충이라고 생각한 히로카와는 생태계를, 지구를 망가뜨리는 인간을 비판하게 됩니다.
人間どもこそ地球を蝕む寄生虫。いや、寄生獣か。
벌레 충이 아닌 짐승 수를 붙여 기생수라고 말한 히로카와는 기생생물로 지구를 좀먹는 기생수의 수를 줄여야 생태계의 균형을, 건강한 지구를 되찾을 수 있다고 말하게 됩니다. 대원들은 결국 히로카와를 사살하지만 그는 이상하게도 반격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위화감을 느낀 대원은 히로카와의 맥박을 짚게 됩니다.
これ人間ですよ。何？
그때 고토라는 개체가 난입하게 됩니다. 대원들은 고토의 심장을 향해 사격하게 되지만 고토는 치명상은커녕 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았습니다. 머리만이 기생생물인 동족과 달리 사지가 모두 기생생물로 이루어진 채로 머리가 나머지 네 개체를 통제하는 기생생물 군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심장을 포함한 내부 장기만큼은 인간의 것이기 때문에 이를 공격하면 고토에게 치명상을 입힐 수 있었지만 야마기시가 채택한 샷건은 높은 파괴력을 가진 대신 관통력이 다소 떨어졌던 만큼 경화된 세포로 인간의 장기를 보호하고 있는 고토의 내부까지 총알이 닿지 못했습니다. 고토는 총알의 운동 에너지를 흡수한 타미야처럼 자신의 세포를 변형시켜 표피에 박힌 총알을 되돌려주거나 미기와 동화되어 인간을 초월한 신체 능력을 가지게 된 신이치처럼 압도적인 신체 능력을 이용해 적을 몰살시키게 됩니다. 게다가 사지가 모두 기생생물이기 때문에 동물의 다리, 방패, 칼날 등 전신을 다양한 형태로 변형시키는 고토를 상대로 이길 수 없었고 야마기시를 포함한 거의 대부분의 대원들은 고토에게 죽게 됩니다. 시청에서 나온 고토는 신이치와 재회하게 됩니다. 다수의 기생생물을 죽여버릴 정도로 높은 전투력을 가진 미기 신이치와 제대로 싸우고 싶다는 마음과 과거에 실패한 암살 명령을 다시 수행하기 위해 고토는 신이치를 죽이겠다고 마음먹게 됩니다. 하지만 고토는 전신을 기생세포로 다 보호하지 못하고 인간의 신체로 남아있던 옆구리에 생긴 총상을 회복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신이치를 나중에 죽이러 오겠다고 선언하게 됩니다. 얼마 후 고토는 신이치를 추격하게 되고 신이치는 사람이 없는 숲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나머지 네 개체를 통제하는 머리를 공격하면 빈틈이 생길 것이라고 판단한 미기는 양동 작전을 짜게 됩니다. 신이치가 불이 붙은 나무로 고토의 자세를 무너뜨리고 주의를 끄는 사이에 일시적으로 신이치에게 분리된 자신이 고토의 목을 베는 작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이치에게 분리된 상태로는 전력으로 힘을 낼 수 없었던 미기는 고토의 머리를 완전히 절단하지 못했습니다. 실패한 것을 직감한 미기는 신이치를 살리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게 됩니다. 간신히 도망친 신이치는 자신의 목숨을 두 번이나 살려준 생명의 은인을, 소중한 친구를 잃게 되었습니다.
誰？
숲속을 헤매던 신이치는 고토로부터 숨을 겸 혼자 살고 있던 할머니의 집에 한동안 머물게 됩니다. 어르신을 도와 작업을 돕던 신이치는 기업이 몰래 투기한 쓰레기 더미를 보게 됩니다. 인간들이 자연에 지속적으로 투기한 산업 폐기물은 히로카와의 말처럼 지구를 오염시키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신이치는 마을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한 것을 알게 됩니다. 목격자의 말을 듣고 고토가 식인을 한 것임을 직감한 신이치는 자기가 데리고 온 고토가 인근 주민을 해치는 것을 납득할 수 없었습니다. 주민과 경찰을 말려들게 할 수 없었던 신이치는 고토를 찾아가게 됩니다. 미기도 없이 상대조차 되지 않았던 신이치는 고토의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어제 보았던 거대한 쓰레기 더미까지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죽더라도 고토에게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남기고 싶었던 신이치는 오염된 쇠 파이프 총상을 입었던 고토의 옆구리에 쑤셔박게 됩니다. 쇠 파이프는 시아나 수소라는 맹독에 오염되어 있었고 고토 안의 기생 생물들은 독으로부터 도망치기 위해 머리의 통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다같이 협력한다면 체내에 침입한 독을 몸 밖으로 배출할 수 있었지만 자신의 생존을 위해 각자 발악한 결과 고토의 신체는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고토가 죽이지 않고 흡수했었던 미기는 신이치가 독을 넣은 틈을 타 신이치의 오른팔로 복귀하게 됩니다. 신체가 무너진 상황에서도 고토는 살아남기 위해 안간힘을 쓰게 됩니다. 흩어진 자신의 세포를 필사적으로 모으는 고토를 보고 신이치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기생 생물에게 무력하게 살해당한 사람들이 많았던 과거와 달리 인간의 무기에 무력하게 사살당하고 이에 대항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인 고토마저 죽을 위기에 처한 지금 인간이 생태계의 정점이라는 것이 확실해진 지금 신이치는 고토에게 동정심을 느끼게 됩니다. 고토가 부활할 확률은 반반이라는 미기의 말을 들은 신이치는 고토를 방치하겠다고 결정하게 됩니다. 기동대원의 헬멧캠으로 들었던 히로카와의 연설, 인간은 수많은 생명을 죽이고 지구를 파괴하는 기생수라는 발언에 공감하고 있었던 신이치는 지금까지 수십, 수백 명의 인간을 손쉽게 죽일 정도로 압도적이었던 고토마저 인간의 환경오염에 허무하게 패배할 정도로 지구를 망가뜨리는 주범, 도덕적으로 잘못된 인간이 생존하려는 생명을 죽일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悪魔というのを調べたが、一番それに近い生物は人間だと思うぞ。人間はあらゆる種類の生物を殺し食っているが、私の仲間たちが食うのはほんの1、2種類だ。
인간 입장에서는 악이지만 지구 입장에서는 지구를 좀먹는 인간을 줄이는 고토가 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게 된 신이치는 미기의 말처럼 악마에 가까운 인간은 다른 생명을 함부로 죽일 자격이 없다고 생각한 이 악마는 인간의 관점에서 벗어난 히로카와처럼 지구 전체를 위한 결정을 내린 이 기생수는 고토를 뒤로 한 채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私は恥ずかしげもなく地球のためにという人間が嫌いだ。なぜなら地球は泣きも笑いもしないからな。
지구는 인간에 의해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고 미기가 말하게 됩니다.
地球で最初の生命体は煮えた硫化水素の中で生まれたそうだ。
최초의 생명이 태어난 수십억 년 전, 거기에서 더 몇억 년만 더 올라가기만 해도 지구는 소행성이 빗발치고 초화산의 분출이 수시로 일어나는 행성, 생명이 살 수 없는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한 역사를 가진 지구 입장에서 인간들이 파괴한 환경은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환경 보호 활동은 지구를 위한 도덕적이고 이타적인 행위가 아닌 인간이 사는 환경이 파괴되어 자신들이 멸종하는 것을 막기 위한 이기적인 행위였습니다.
히로카와의 말과 달리 지구는 아파하지도 않고 인간이 지구를 좀먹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신이치는 관점을 인간의 관점으로 되돌리게 됩니다.
ちっぽけな一匹の人間だ。せいぜい小さな家族を守る程度の。
수많은 사람을 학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고토를 방치할 수 없었던 신이치는 인간의 관점에서 자신의 종족을 우선시한 신이치는 타 종족의 생명을 죽이게 됩니다. 필요한 영양소를 확보하기 위해 다른 생명을 죽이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때로는 서로 협력하는 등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은 타자의 존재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생물이라고 생각하게 된 신이치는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은 지구의 생태계에 기생하는 짐승, 기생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개체수가 수십억이 넘고 장수하는 인간은 생태계의 정점을 찍을 정도의 강력한 힘을 마음대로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타 종족에 비해 지구에 미치는 영향력이 비교적으로 더 돋보일 뿐 인간 또한 지구에 기생하는 평범한 기생수 중 하나였습니다. 지구를 위해 인간을 잡아먹고 인간을 능가하는 종족이 될 것이라는 히로카와의 예상과 달리 기생 생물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이 되어갔습니다. 인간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어 완벽하게 인간을 연기하게 된 것도 있지만 집단생활, 사회생활을 하며 점점 인간에 가까워지게 된 쿠사노 같은 기생 생물이나 인간으로 죽게 된 타미야 등 개체차는 있지만 기생 생물들은 점점 인간으로 변하게 되었고 인간이 기생 생물에게 죽는 일은 거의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あ、来た来た。
泉くん、久しぶり。
いや、また。
연도가 바뀌고 신이치는 사토미와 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길거리를 걷던 와중 신이치는 우라가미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신이치는 우라가미를 쫓게 되지만 이는 우라가미의 함정이었고 그는 사토미를 인질로 잡게 됩니다.
なんで俺以外のやつはこう我慢強いのかね。人間ってのはもともとお互いを殺したがってる生き物だろう。
수많은 여자를 강간, 고문, 죽이는 과정에서 극한 상황에 내몰려 거짓 한 점 없는 순수한 인간의 모습을 오랜 시간 관찰한 경험이 있었던 우라가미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인간답지 않는 행동을 보여주는 기생생물들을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청 작전이 시행되기 전 신이치와 만난 적이 있었던 우라가미는 신이치가 기생생물과 공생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청 작전에서는 자신을 감시하는 형사가 있어 도망갈 수 없었지만 형사가 학살당한 대원들에게 눈이 팔린 사이에 우라가미는 형사를 쏴 죽이고 고토가 만든 혼란을 틈타 시청에서 몰래 빠져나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사망이 좁혀져 경찰에게 곧 잡힐 것을 직감한 우라가미는 신이치를 통해 자신의 살인을 정당화하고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化け物なんざ必要ねえのさ。人間はもともと共食いするようにできてるんだよ。
何千年もそうしてきたんだ。それをいきなりやめようとするから70億にも80億にも増えちまう。
인간을 잡아먹는 괴물과 공생하는 신이치 또한 살인 욕구가 있는 괴물이라고 착각한 우라가미는 살인이야말로 인류의 본질이며 자신의 살인 욕구를 자신과 동료인 신이치에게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みんな嘘つきだがおめえは違うよな。俺みたく正直になれよ。俺こそが人間だとな。
인질로 잡힌 사토미를 위해 신이치는 모든 것을 말하려고 하지만 사토미는 신이치야말로 다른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정상적인 인간이라고 우라가미에게 반박하게 됩니다.
確かに普通の人とは違うかもしれない。でも人間だよ。どんな命も大切に思うのが人間なんだ。化け物はあんたよ。
공포에 떨었던 과거의 희생자들과 달리 용기를 낸 사토미에게 흥미를 느낀 우라가미는 그녀를 죽이겠다고 마음먹게 됩니다. 그때 신이치는 초인적인 신체 능력을 이용해 우라가미를 기절시키고 우라가미에게 밀쳐져 옥상에서 떨어지고 있던 사토미는 미기가 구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죽음을 즐기는 우라가미 같은 괴물과 반대로 인간이 생명의 죽음에 슬픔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된 신이치는 이에 대한 미기의 설명을 떠올리게 됩니다.
道で出会って知り合いになった生き物がふと見ると死んでいた。そんな時なんで悲しくなるんだろう。
そりゃあ人間がそれだけ暇な動物だからさ。だがな、それこそが人間の最大の取り柄なんだ。心に暇のある生物、なんと素晴らしい。
인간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지금과 달리 미기는 작품 초반만 해도 인간을 악마에 가깝다고 표현하고 신이치의 인간다운 행동을 쓸모없고 비합리적인 행동이라고 비판했었습니다. 자신의 생존을 위해 신이치의 배반을 경계하며 그를 협박하기도 했지만 온갖 사건들을 겪으며 서로 배반하지 않는다는 신뢰가 생기게 되었고 인간의 몸에 기생해 신이치로부터 영양소를 전달받고 생태계 정점의 지위를 간접적으로 누리게 된 미기는 자신의 생존율이 매우 높아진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안전한 사회에 사는 평범한 인간들처럼 살아남는 것에 필사적일 필요가 없어진 미기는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었고 이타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인간으로 점점 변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신뢰가 쌓인 신이치와의 관계는 미기의 생존율을 높이고 미기를 더욱 인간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생존을 최우선시하는 이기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신뢰하지 못하고 협력하지 못한 시청 내의 기생생물, 고토의 사지에 기생한 네 개체는 각자 이기적인 선택을 하게 되어 결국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이와 달리 신이치는 미기를 믿고 미기는 신이치를 믿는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 간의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전략으로 지금까지의 수많은 전투에서 끝까지 생존하고 마지막 전투에서 미기는 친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다는 이타적인 선택지를 고르게 되었고 이 인간적인 선택지는 궁극적으로 승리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지구의 입장을, 다른 종의 입장을 멋대로 이해했다고 착각해 같은 인간을 죽이게 된 히로카와가 아닌 인간의 본질은 살인이라고 착각해 자신의 살인 욕구를 정당화하는 우라가미가 아닌 아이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타미야처럼, 친구를 위해 자신을 희생한 미기처럼 기생생물이 되어가는 변화에도 불구하고 인간성을 되찾은 신이치처럼 사회 구성원끼리 서로 협력하고 이타성을 보여주는 것이 인간의 본질이라는 주제를 넘쳐나는 여유와 힘으로 다른 생명을 소중히 하라는 메시지를 전한 명작이라고 생각합니다.
ほんのちっぽけな点での理解を繰り返し積み重ねていく。何かに寄り添い、やがて命が終わるまで。